약간 레옹 같아요 오늘 야 여기 또 얼마나 또 씨, 난리를 칠까 그러니까. 그러니까. 부담돼요 지금 와, 와 그럼 진짜 전략 잘 짰다 어, 온곡자 나온다 빌려줘야지 아. 레옹 약간 락 발라드 하시는 야, 분은 무조건 야, 여기 갈거같아요발라드 못하네 형 내가 이렇게 그리시면... 그다부터는어떻 이게 또 참가자분 맞아 니트였나? V네? 네. 어그러세 아, 네. <laughs>

아 이거 이거 내일 녹화 한 번만 다시 뜨면 안 돼요 나 너무 아쉬운데 아다시못해근데아 아, 저기 <laughs> 빡세다 우리가 막 교수님 강의 시간 연출이야 어 여유 아, 아 역시 아. 교수님이다 아. 대박 야 이거 너무 전략적이야 맞다 멋있다. 어쩐지 말이 길다했다맞그 아, 무대 왜 이렇게 멋있어? 뭐야? 드럼을 맞다 나 쓰는 거요예그다 네, 맞다 아니 왜 이렇게 혼신의 힘을 다시는 거야? 그냥 기리보이 공연이네. 바이브 대박이다. 길이 가든 다워. 아 찢었어, 찢었어. 모리 네. 씨안 나와, 진짜 잘해놓고 그런 아... <laughs>